네, 오늘은 광활한 이 거실 공간에 주아만의 아지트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먼저 기본적인 틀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긴 막대기가 양옆에 들어갈 수 있는 틀이 되고요. 5개예요, 총. 하나, 둘, 셋. 이게 굴뚝이래요. 굴뚝. 나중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모양이. 이렇게. 굴뚝 같나요? <laughs> 그리고 맨 윗부분 앞뒤로 이렇게 2개 있고요. 사이드 옆에 기둥 같아요. 보라고 해야 되나요? 보 4개, 그리고 연결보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총 3개 있습니다. 작은 보가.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거 설명 안 드렸네요. 이거는 이제 겉에 외관, 텐트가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텐트 안에 들어가는 매트리스예요. 매트리스. 이렇게 넓게 펼칠 수도 있고 안 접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미리 빨아 준비했는데 말리는 과정에서 좀 구겨졌네요. 많이 구겨졌네요. <laughs> 이렇게 매트리스를 덮을 수 있는 매트리스 커버까지 있습니다. 한번 조립해 볼게요. 나머지 부속품들을 사용할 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틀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틀 하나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출입문 쪽이래요. 출입문 쪽. 네, 계속해서 다른 이거는 뒷면이라고 하고 앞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틀이 완성됐고요. 틀이 완성되고 이렇게 깔리는데 커버를 씌워보겠습니다. 계속 펴가면서 넣어줍니다. 넣어줍니다. 짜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틀이 완성되고 연결 부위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홈이 있고 연결 부위에 고정시킬 수 있는 고정 장치가 나사와 함께 들어있거든요. 또 이거는 분리할 때 사용하는 부속품입니다. 설명서를 보면 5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프레임 분리. 저는 이걸 틀이라고 불렀는데 영어로 유식하게 프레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고정장치로 프레임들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갖고 오겠습니다. 이제 드릴이 준비됐고요. 이런 전동 드릴 하나쯤 있으면 아주 유용할 것 같아요. 드릴을 사용해야 되니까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박아주고요. 이쪽도 좀 더 세게 할 것 같아요.
튼튼하게 박아줍니다. 네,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 다음 거 해볼게요. 네, 프레임이 완성됐으니까 이제 겉모양을 잡아야겠죠. 패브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패브릭을 옆에다가 덮어 씌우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프레임 바깥쪽으로 씌워주시면 되고, 이 출입문 쪽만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패여져 있어요. 이거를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돼요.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부직포가 있어요. 찌찌리. 이걸로 아래 프레임하고 연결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왔다 갔다 안 하겠죠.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프레임 아래쪽으로 밀어 넣어서 안쪽에서 작업해주면 됩니다. 안쪽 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살짝 어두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감싸서, 프레임을 감싸서 됐습니다. 다음은 이쪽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직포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안에 모습이거든요. 여기 지붕도 있어요. 지붕도. 지붕을 보시면 이렇게 안에가 보이도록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깍꿍놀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다가 까꿍! <laughs> 그러면 이제 안쪽에 이 매트릭스를 넣어 볼게요. 들어갔죠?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이 안쪽에 줄들은 뭐냐면 이 아래쪽에 이 옆면에 이 패브릭을 이제 고정시킬 때 쓰는 거거든요. 이 안쪽에도 하나 있고 이렇게 바깥쪽에도 끈이 달려 있어서 이 옆면에 패브릭을 접어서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도 옆면도 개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지붕이 너무 밋밋해서 함께 준 별 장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바늘, 플라스틱 바늘이 있고요. 전혀 이제 찔릴 위험이 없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좀 조심해야겠죠. 바늘에 끼울 실, 이 별들을, 장식용 별들을 연결할 수 있게 실이 있습니다. 너무 욕심부려서 다 하는 것보다는 좀 몇 개만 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 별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바늘을 통과시킬 수 있게. 그래서 이쪽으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실을 이어주고요. 이때 그래서 계속 이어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펴세요. 양옆에 이 정도 길이는 맞춰주셔야지 양옆에 묶을 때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지붕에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이 가운데 프레임에다가 고정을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기 텐트 장식까지 마쳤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제 저 뒤편으로는 지금 벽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넘어져서 머리를 부딪힐 수 있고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쿠션을 하나 놔줄게요. 이렇게 큰 쿠션을 이렇게 놔주고요. 세워놔주고요. 안쪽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따라라딴딴 따라라라란. 여기 밖에 장식한 별이 보이네요. 장식해놓은 별이 안에서도 비쳐서 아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걸 수 있는 장난감들도 이렇게 걸어주고, 문어, 키리, 라마즈, 그리고 책과 장난감까지 완벽한 주아의 러브하우스가 완성됐습니다. 네, 주아가 드디어 입성을 했습니다. 박수! 네, 오늘은 주아의 아지트를 한번 만들어줬는데요. 주아가 너무 좋아해서 만들어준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하고 튼튼해요. 아무래도 프레임이 원목이라서 그런지 튼튼하고 패브릭도 먼지도 덜 날리는 것 같고요. 네.
아기자기한 장식품도 사은품? 네, 그냥 주는 거랍니다. 이로써 주아하우스 탄생했습니다. 박수! 주아 박수! <laughs> 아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옳지. <laughs> 아이, 착해.